매니저님 메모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금 방송 중이어갖고 언니 문의란에다 남겨놓으시면 제가 카톡 아니 클릭메이트 채팅란에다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면 언니도 알람 떠서 확인 가능하거든요. 응. 요거 리본 디포인트 삭스입니다. 요런 원단이에요. 너무 이쁘죠? 짜임도 리본으로 이렇게 돼 있어. 요게 아이보리, 요렇게, 요게 옐로우, 요게 핑크. 예쁘죠? 응. 뒤쪽에 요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양말 이럴 때 사 언니. 삼만 원 무배할 때 삼만 원만 채우면 이거 얼마나 완전 혜자야. 자, 망사 삭스 마저 보여드릴게요. 시스루 망사 삭스, 시스루 삭스고요. 꽃 모양으로 아까 모델핏 보여드린 것처럼 요거는 다섯 가지 다 들어가서 오천구백 원이에요. 다섯 가지 다 들어가서. 얇아요. 시스루라 얇아요, 언니들. 어, 요런. 아들 것도 있지. 오늘 잡화 방송입니다. 의류는 없어요. 요렇게. 요런 시스루 삭스. 요 프릴 밥. 미쳤다, 프릴. 너무 이쁘다. 반짝반짝거리고. 자, 요렇게. 음, 다 모두 시스루 삭스라 얇은 양말이에요. 얇은. 자, 요렇게. 아, 예뻐. 이쁘죠, 이거. 요렇게 프릴. 네, 오늘 잡화. 언니도 놀러 갈 거잖아, 이제 연휴 때. 놀러 안 가? 해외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가까운 뭐 동네 어, 일박 이일로 가실 분들도 계실 거고, 친지들 식구들이랑 이렇게 놀러 가실 때 보관이야? 알았어. 차양에 금방 버, 어, 데님 원단으로 하나 했고요. 몇 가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계속. 양말은 진짜 저렴해요, 언니들. 요렇게 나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발색 나가요. 요렇게. 하나에 천이백 원 꼴이야. 천이백 원. 시스루에 이렇게 예쁜 미방? 어머, 한시 언니 왔어? <laughs> 미방이라. 미방은 작은 사이즈들밖에 없어. 한 살하고 세 살 두 가지 종류 있고요. 작은 사이즈들밖에 없어. 미방은 면원단 양말 있어요. 이거. 미방 있는 건 이렇게. 색상 하나 빼서 보여드리면 미끄럼 방지 아주 짱짱해요. 어. 요런 식으로 미방 양쪽에 이렇게 다 미방 되어 있는 면삭스 쫀쫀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 겨울에도 뭐 얇은 양말 신기는 언니들은 뭐 이렇게도 많이 하시죠. 색상이 열 가지예요. 열 가지. 왔어요, 왔어요. 반가워들, 반가워들. 요렇게 색상 열 가지예요. 어.
요게 열 개 들어서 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만 육천칠백 원. 색상 한번 보세요. 이렇게 미끄럼 방지 다 되어 있고, 요거 스몰하고 미디움인데 스몰은 한 살까지, 미디움은 세 살까지. 어, 요렇게 있어요. 열 개 들어서 만 육천칠백 원이면 미끄럼 방지 있는 양말이 천육백 원에 어, 어떻게 사? 천육백 원대에. 자, 덧신 양말이 오늘 준비한 게 너무너무 많아서 덧신 양말이 덧신아 덧신 양말이 컬러 팔 종 있는데 여덟 가지 색상. 이거 컬러 메쉬 삭스 어딨지? 챙겨왔는데 컬러 메쉬 삭스 안 빠졌어? 덧신 양말 언니 요거 있어. 요거 송 언니, 송 언니. 어, 덧신 양말 요거 팔 종이거든요. 여덟 개 다 들어가 있는데 만 이천구백 원. 사이즈가 세 가지 있어요. Small, medium, large. Small 한 살, 미디움 세 살. 이건 이름이 뭐야?
베이지 메쉬.
어, 두 개 있대. 잠깐만. 어, 요거는 안 올라가 있어. 매직매치 사는 거. 요거 팔 종 있어요. 팔 종. 요거 여름 양말로 컬러풀 여덟 개. 이렇게 색상. 미끄럼 방지가 이렇게 잘 됐어. 이렇게. 어. 육 세, 이거 오 세까지. 요거는 오 세까지. 요거 흰색, 브라운, 이렇게 아이보리, 핑크, 옐로우, 뭐 먹색, 스카이, 이렇게 퍼플 이렇게 있고요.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빼서. 아, 여덟 살이야? 이런 <laughs> 이런. 어, 여덟 살 덧신 양말은 없다. 어, 덧신 양말 요렇게 미방되어 있는 거 요거 보여드렸어요. 요거 얇어 이거. 자, 요거 여덟 살이면 작아요. 어, 백칠십오야. 작겠다. 요거 있습니다. 음, 이게 정리를 안 하잖아? <laughs> 방송 끝나고 난리나. 폭탄만 전쟁만 전쟁 난 것 같아. 전쟁 난 것 같아. 계속 보여드릴게요. 자, 요 신상 들어온 거 목도리. 아, 목도리. <laughs> 목 가리개 모자 이번에 신상 들어왔거든. 신상? 저번에 불티나게 팔렸던 아, 그 무늬 없는 그 민무늬의 모자 말고 요거는 조금 더 어린 사이즈로 하, 요거 네 살까지 가능해요. 네 살까지. 엄청 귀여워. 음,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똑딱이로 목 가리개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탈착 가능하니까. 그리고 끈, 목 조이는 끈까지. 자, 요렇게 뒷목 요렇게 일반 캡으로도 쓰실 수 있고 뒷목 가리개 요렇게. 이거 되게 좋죠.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구천구백 원이에요. 구천구백 원. 이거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 어? 요게 지금 베어예요. <laughs> 어, 아, 변경. 자, 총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 하나씩 보여드릴게. 요 친구가 개구리. 귀엽죠? 개구리예요. 개구리. 어, 뒤쪽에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살까지 가능합니다. 요 친구가 상어. 개구리. 요 아이가 판다. 요 친구가 토끼. 어, 베어. 지금 보셨던 게 곰 베어입니다. 기본 방수, 생활 방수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뒤쪽에 탈부착 가능해요. 옷, 옷걸, 옷걸로 하나씩? <laughs> 옷걸로? 어, 요거 목 가리개 모자 요렇게 다섯 가지. 너무 귀엽죠? 요 아이가 상어. 자, 요 아이가 개구리. 요 아이가 판다. 자, 요 아이가 토끼예요. 토끼. 여름에 놀러 가실 때 작은 아이들은 요런 거 하나 써갖고 여름에 수영장 가실 때도 좋고, 내가 쓰면 안 되겠지만 수영장 갈 때도 좋고, 어디 산에 갈 때 애기들 숲체험이나 요런 데 어린이집에서 갈 때 요런 거 하나 있으시면 어, 애기들이 목 가리개 싫어하면 탈취 빼갖고 이렇게 캡모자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좀 목 타겠다 바닷가 해수욕장이나 이럴 때 좀 탄다 야외 수영장이나 가실 때, 좀 놀러 가실 때 많이 걸을 때 요렇게 하면 목 가리개 목까지 가능하시게 요렇게 있습니다. 요게 총 다섯 가지였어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넘어갈게. 그리고 네, 이게 신상이야. 네이버 쳐도 안 나올걸 이건. <laughs> 자, 요 아이가 곰. 음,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베어 곰.
이 친구가 상어. 귀엽죠, 이거. <laughs> 상어 너무 귀여워. 네 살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제일 귀여워. 개구리. 자, 판다. 토끼. 응. 여기 책 라인에 똑같이 뒤 목가리개도 책 라인이랑 똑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판다는 검정색, 토끼는 핑크, 개구리는 그린, 어, 상어는 스카이, 베어는 베이지. 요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실 수 있어요. 다음 거. 요거 셀럽라피아 미니백인데 요것들은 언니들이 사용하셔도 되고, 이게 화이트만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어. 셀럽 라피아 요거 대박이거든 지금. 인기 엄청 많아. 자, 자, 요거예요. 요거 라피아 백이에요. 라피아 백. 여름에 아주 기본템, 핸드폰이나 어, 화장 고칠 수 있는 케이스 하나, 립스틱 하나 뭐 요렇게 들고 다니실 수 있는 셀럽 라피아 백입니다. 요게 지금 이쪽에 보시면 똑딱이로 가능하시고요. 끈이 다 있어요. 스트랩이 다 있어서 스트랩으로 해서 어, 크로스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요게 지금 올리브예요. 올리브. 요거 얼마냐면 팔천사백 원이야. 팔천사백 원. 음, 되게 이쁘죠? 이거 엄마들 진짜 많이 해. 지금 저희가 납품하면서 정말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여름에 요런 거 하나씩 있으시면 그냥 슈퍼 갈 때나 마트 갈 때 가볍게 들고 가실 수 있게. 요게 지금 올리브, 자, 요 친구가 화이트. 이게 화이트예요. 화이트. 화이트. 요 아이가 아이보리. 요게 블랙이에요. 블랙. 어, 요렇게 네 가지 있어요. 네 가지. 사이즈는 이십에서 이십이, 가로 세로 이십에서 이십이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들고 다니세요. 뭐 매장에서도 진짜 잘 나가. 라피아. 어, 여름에 망사 이 기본 라피아나 어, 요런, 요런 가방 많이 쓰시잖아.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이었어요. 자, 이것도 없으시면 넘어갈게. 요 스마일 빅백 이거 네 개 남았거든. 네 개. 삼천구백 원에 가져가세요, 언니. 스마일 빅백. 요거. 뭐 사이즈 삼십에 삼십 정도 나와요. 삼, 삼십오에 삼십오 정도. 제 손바닥 한 마디 반 정도 나오거든요. 삼십오에 삼십오. 어, 백백이에요, 백백. 스마일 핑크만 남아있고요. 어, 요거 삼천구백 원이야, 가방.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요, 언니들. 자, 요런 식으로 앞쪽, 앞쪽 포켓.
놀러 갈 때 애기들 가방 하나씩 필요하잖아. 뒤쪽 포켓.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펴져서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크기 됩니다. 이 정도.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요거 저희가 매장에서도 행사 가격으로 이벤트 할 때 팔천팔백 원씩 팔았던 거거든? 삼천구백 원이에요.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원래 색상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멈춘 거냐? <laughs> 방송 멈춘 거 아니지? 안 멈췄는데? 또 이렇게 다 빼기 시작하니까. 자, 요거 가방 삼천구백 원이니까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보여드릴게. 자, 예쁜 귀여운 모자. 자, 쫑끝. 요런, 요런 디자인 모자 좋아하시는 언니들이 많아서 요거 몇 개 안 남았거든? 귀엽죠? 어떻게 요렇게 묶는 거야, 요렇게. 요런 식으로. <laughs> 난 머리가 너무 크다. 여름에 요렇게. 애기들 요렇게 귀엽게. 어. 코스튬? 뭐 그런 느낌으로 찾으셔도 될 것 같아. 요거 지금 칠천구백 원입니다. 네 개 남았어. 여섯 살까지가 귀엽고요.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어. 다 어디 갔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응. 요렇게 사, 착용하시는 거. 요것도 라탄이에요, 언니. 플라스틱 아니고 라탄입니다. 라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 예, 이래서 잡화방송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놀러 가게, 놀러 갈 때 필요하겠다 싶으니까. <laughs> 자, 벙거지, 드림스 벙거지. 그 다음에 벙거지 모자. 요거는 일곱 살까지 가능하거든요. 아, 쇼퍼백이 있었구나. 언니들 쇼퍼백. 요거 쇼퍼백 예쁘죠? 라탄. 이거 여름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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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혜자템. 네이버에 치니까 엄청 비싸더라고요. 쇼퍼백. 음. 요게 아이보리고, 아니 베이지고, 요게 브라운이에요. 두 가지 색상 있고, 사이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삼십칠에 사십육 센티미터. 사이즈 어마무시하게 커요. 요렇게. 요 쇼퍼백이에요. 네이버에 라탄 쇼퍼라면 웬만히 메인에 뜰 거예요. 요거.
음, 만 삼천팔백 원이에요. 요게 지금 베이지, 요게 브라운. 음, 어디 놀러 가실 때도 좋고, 어, 여행 가실 때 진짜 강추템. 음, 요렇게. 요렇게 라탄으로 돼 있습니다. 라탄으로. 라탄이다 보니까 색감이 완전 똑같은 색감으로 돼 있진 않아요. 아주 살짝씩 연하게 조금 티나 바뀌는 것도 있거든요. 요거 만 삼천팔백 원이야. 여행 안 가? 어? 애기들 가방에다 넣어갖고 갈 거야? 어, 기저귀 가방으로도 되게 좋아. 안쪽에 요렇게 돼 있는 브라운, 베이지. 자, 요거 보여드렸어요. 네, 모자 보여드릴게요. 드림스. 요것도 벙거지 모자인데 남자애들이 착용하면 참 이쁘더라고요. 여자애들도 예쁘긴 한데 디자인 자체가 남자애기들이 모델 자체가 남자애들 나왔어요. 이렇게 드림스 자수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남자애들 간지나죠? 음, 요렇게 색상이 총 다섯 가지 있습니다. 팔천, 아니 구천사백 원. 벙거지 모자, 벙거지 모자. 사이즈 오십이 센티미터랑 일곱 살까지. 저는 조금 힘들겠네요. 음. 일곱 살 이상? 일곱 살 이상 요런 거.